비상대책위원장을 맡으면서 끝까지 간다 특위위원장까지 겸임하게 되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이미 국민으로부터 불신임을 받았습니다. 사법개혁은 검찰개혁과 함께 국민의 불가역적 과제가 되었습니다. 이는 조희대 이하 법관 엘리트들의 자초위난이자 자업자득입니다. 대법원장을 위시한 법원 지도부는 윤석열의 내란에 대하여 어떠한 비판 입장도 표명하지 않았습니다. 지귀연 재판부는 전례 없는 계산법으로 윤석열에게 석방의 길을 열어줬습니다. 대법원은 대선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이재명 대선 후보를 제거하기 위한 시도를 감행했습니다. 지귀연 재판부는 윤석열의 일 심 구속 만기 석방을 바라는 듯 재판을 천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사법부가 국민적 불신과 분노, 개혁 요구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법원은 여전히 반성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난 십이일 전국 법원장들이 모여 국회의 사법개혁을 사법부 독립을 내세우며 반대했습니다. 양심이 있다면 과거를 돌아보기 바랍니다. 법원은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 판사 사찰에 대해서 입도 뻥긋하지 않았습니다. 전국 법관 대표회의에서 판사 사찰 안건을 부결시키기까지 했습니다. 사법부의 독립은 법원의 과오를 숨기기 위한 가치가 아닙니다. 곽상도 아들의 퇴직금 오십억 수령이 무죄라고 선고해놓고 비판으로부터 자유로울 보호장치가 아닙니다. 나경원 등의 국회 패스트트랙 방해행위 일 심 재판을 육 년이나 끌고도 비판받지, 비판받지 않을 특권을 주는 방패가 아닙니다. 사법개혁은 검찰개혁과 함께 매듭지어야 합니다. 법원을 이끄는 엘리트 집단을 민주적으로 통제하지 못한다면 언제든지 반헌법적 판결이 되풀이될 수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조희대 없는 대법원, 지귀연 없는 재판부를 만들겠습니다. 첫째, 대선 후보를 제거하려 한 조희대 대법원 전합의체 판결에 대한 특검이 필요합니다. 그 전이라도 공수처는 고발받은 사건을 철저히 수사해야 합니다. 내란 이후 법원이 내란에 협조했는지 여부를 밝히는 결정적 증거가 이 판결 뒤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대법원의 유례없는 대선 개입을 이대로 덮고 갈 수는 없습니다.
둘째, 조희대 대법원장은 지금이라도 국민 앞에 해명하고 사과해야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거취를 고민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를 거부한다면 국회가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이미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셋째, 독립된 감찰기구의 설치입니다. 법관들은 편파적인 재판 진행, 심리 소홀, 재판 지연 등의 행위가 있어도 감찰이나 징계를 받지 않습니다. 반헌법적, 반국민적 재판을 예방하기 위한 적정한 감사는 이루어져야 합니다. 대법원장의 지휘를 받지 않는 독립된 감찰기구를 사법부 안에 설치해야 합니다. 넷째, 법령 개정을 통해 사법 관련 기관을 지방으로 분산시켜야 합니다. 서울에 위치할 필요가 없는 사법기관들을 지방으로 보내야 합니다. 실효적인 지방 분권 방안이자 권력 분권 방안입니다. 예컨대 대법원을 전주에 보내지 않을 이유가 없고 헌법재판소를 광주에 보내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대검찰청을 대구에 보내지 않을 이유가 없고 감사원을 경남이나 강원도에 안 보낼 이유가 없습니다. 앞으로 그 끝까지 간다 특위를 더욱 활성화해서 망치선 역할을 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은 검찰개혁과 사법개혁을 향한 망치질을 끝까지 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